네.
깔끔하니까 x를 왼쪽으로 옮기는 거 먼저 하자. 야, 이거 먼저 옮기자. 그러면 왼쪽 뭐라 적어야 돼?
왼쪽
어.
그 5.
부호 바꾸랬잖아.
네.
는 여기 무조건 가운데 맞춰주세요.
네.
얘는 왕따니까 지 혼자 적어. 좋았어. 얼마야?
그 9, 9x.
그치?
네.
우주의 논리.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마이너스.
그치?
네.
맞아. 이거 외워야 되잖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2요.
좋았어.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적으시면 정답입니다. 끝.
네.
그치? 얘 풀이 과정 잘 적어라, 이건.
네.
얘는 답만 적으면 안 돼.
3x 더하기
뭔 3x냐? 여기다가 6 곱하면 약분해서 2 나와요.
응?
3분의 1에다가 6을 곱하면 2가 나오는 거예요.
아! 잘못 생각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여기다 2 곱해야 되잖아? 뭐 나오냐?
3이요.
그렇지. 3이라고 적어. 그럼 눈 그냥 한 다음에 여기다 6 곱한다. 뭐 나오냐?
15.
그렇지. 3, 5, 15니까요. 자, 이거 계산하세요. 이항 되냐?
3x.
아, 또 암산질한다. 자, 넘겨야 되잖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이걸로 볼게요.
<laughs> 안경 쓰세요.
음,
오, 이런 가지고 ax 빼기 3 이렇게 적어진 게 하나 있어요. 됐지? 근데 맨 마지막 보니까 난데없이 갑자기 a가 2면 안 된다 이렇게 적어졌지. 그치?
네.
이유가 뭘까? 이거 그냥 이 두 개만 비교할 거야. 보자. 1차 방정식은 x가 있냐 없냐? 있어야 돼요. 그래야 x는 이라고 답을 구할 수 있어. 확인해볼까? a에다가 아무거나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넣으면 안 되는 치명적인 숫자 뭔가요?
0, 2, 2,
아, 0은, 아, 0, 그러면 얘 2x 남지. 2 넣으면 문제가 생긴다. 2면 문제가 생겨.
아,
그치? 문제가 생겨. 왜? X가 없어지니까. 그치? 그래서 답이 2는 안 된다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끝.
음,
확인해볼까? 아래쪽에 괄호 지금 첫 번째 문제 보니까 ax 더하기 5는 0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보니까 x 더하기 3은 ax 더하기 뭐 빼기 1 뭐 이렇게 됐어. 됐지?
네,
이게 했을 때 x, 뭐 a다 아무거나 넣으면 x가 어떻게든 답이 나오긴 해요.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얘는 뭐 얘가 이미 0이잖아. 이항 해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ax는 마이너스 5 이렇게. 그치? 우주의 논리가 있잖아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5인가 이렇게 답 나오거든. a에다 넣으면 문제가 되는 숫자가 뭡니까?
5요.
5를 넣으면 약분돼서 답이 잘 나오네요.
아, 아니요. 그 0이요.
0을 넣으면 0분의 5가 뭔 소리냐, 개소리지. 아, 미안해요.
<laughs> 네.
엄청 이상한 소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a가 0만 아니면 괜찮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확인했어요?
네.
그냥 쉽게 말하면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x가 없어지니까 방정식이 아니게 돼버려. 오케이?
아,
그 다음 것도 가보자. 여기 x 있어요. 여기 있어. 그치? 아무거나 넣으면 괜찮은데 a에다 집어넣으면 문제가 되는 게 뭘까 생각해보니까 a에다가 만약에 1 넣었다 생각해봐.
네.
그러면 식이 요렇게 되어버려. 딴 건 괜찮거든. 근데 a에다 1 넣으면 요렇게 돼버려. 그치? 그러면 x가 이항하면서 없어질 거 아니야.
아,
3하고 마이너스 1이 같다니 이게 뭔 소리냐? 이상하잖아.
네.
방정식이 아니게 돼버린다고. x에다가 넣으면 문제가 되는 게 뭐였었나요? 1. 1 말고 딴 거 넣으면 괜찮아. 이게 답 잘 나와. 뭔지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넣으면 안 되는 게 뭡니까? a는 1 넣으면 안 돼. 그래서 답이 요거였어. 자, 이제 괄호 3번. 괜찮아. 방금 이걸 다 이해했는데도 나는 왜 괄호 3번이 안 풀리는가? 이럴 수 있거든? 자, 한번 해보자.
네.
하준이는 많이 경험해서 알지?
틀려요.
하나 넣으면 문제가 되는 게 있어.
응.
해볼까? 여기 지금 1 있지?
네. 아, 1 넣으면 안 돼요.
절대 되면 안 되는 거. 어?
1.
너가. 그치?
네. 그럼 0 되잖아.
그 A는 뭔데?
0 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가 1이니까 얘가 1이면 문제가 되겠지.
저기 A에다 1 넣으면? 네.
그러면 A는 뭐냐는 거야?
1이요.
아니지. 마이너스 A가 1이야.
아, 마이너스 1이요.
A는 뭔데? 그래. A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문제가 생긴다. 이게 답이지.
아, 쉽네.
그치. 그러니까 X를 있게 만들어 라는 소리예요. 기범아, 너 그거 틀렸다.
네?
여기 얘는 뭐 2, 얘는 1로. 나는 6을 곱할 거야. 6을 곱할 거야.
아, 내가 통분을 했구나.
아, 통분해도 상관없어요.
어?
통분해도 상관없어. 통분으로 풀어도 되긴 해. 대신 좀 번거롭습니다. 통분해볼게. 2 곱해야지.
어,
4x 더하기 2. 그래. 그죠? 일단 나 3 곱할 거다, 이제. 아, 여기도 3 곱해야지. 근데 분배를 해야 되잖아. 요거 이렇게.
네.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3입니다. 되겠지? 는 1이야, 이게.
아,
통분이니까 오른쪽 손대면 안 됩니다. 통분이니까.
그치. 근데 이제 양쪽에 6 곱한다 생각해야죠. 결국에는 곱하긴 해야 됩니다. 혹시 여기에서 이제 여기는 통분, 여기는 곱하고 막 이랬을 때는 이제 문제가 좀 생겨. 그치. 오케이. 네, 갑자기 드는 생각. 이 기범이보다는 하준이가 훨씬 더 시력이 좋은 것 같긴 하네. 멀리서 이게 보여요?
갑자기요? 네?
보여? 이게 잘 보여?
잘 보이죠?
아, 시력 쩐다. 자, 어쨌든 해봅시다. 요 녀석을 간단히 하여라, 계산해라. 뭐 방정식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통분해야 돼요. 방법 없어. 통분은 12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뿅은 보이지.
여기다, 잠깐, 이게 보인다고?
아니, 엄청 잘
거짓말이었습니다.
<laughs> 안
보여요.
잘 안 보여요.
보이잖아.
프린트해가지고 4, 6, 분모 밖에 안 보여요.
이거보다 크게 적은 것도 못 봤잖아. 기범아, 너 앞으로 여기 내 책상에 갖다 놓을게. 너 특승석이야.
어휴,
여기 2 곱하면 되죠?
네.
2 곱해서 여기다 2 곱할 거야. 2 곱했더니 이것이 이렇게 되네요.
그래도 분모가 보인다는
네.
그 다음 요 녀석은 3 곱할 거야.
건
됐지? 3을 곱할 건데 3이 또 있기
3 저기 있잖아요.
보이지
때문에 9라고 할 거야.
아, 난 저 또 있어서 그냥 이게 요 만든 사람이 적어준 줄 알고 아무것도 안 적고 그냥 바로 해버려.
아, 오케이, 알았어.
아,
사실 그게 좀 헷갈릴 때 쓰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요. 아, 괄호가 여기 하나 더 있네.
네.
아, 성질나 죽겠다 할 때 쓰는 방법이다. 얘를 미리 분배하세요. 3x 빼기 3 보이지?
네.
여기다가 3을 곱할 거야.
않아요.
오케이?
아, 그럼 또 괄호 씌우고.
그래도 괜찮아. 어차피 3 곱할 거니까 뭐 똑같은 거지. 대신 두 번 한다는 문제점이 있죠.
아,
하지만 뭐 그게 좀 더 덜 헷갈리면 이렇게 하시고요.
폰
네.
그러면 이거 갖고 답을 구하면 되는 거야.
최고의 기준이다.
답이 나왔나요? 그래. 뭐 적당히 덧셈 뭐, 아, 그냥 그렇다고.
자신이 찾은 거에는 자기 이름을 붙이지 않고 괜찮은
됐지. 근데 여기서 답을 끝내면 왠지 좀 해답지 답 같지는 않고 따로따로 떨어뜨려서 적었을 때 여기가 약분이
네.
3, 4, 29 이렇게
되네요. 3으로 3, 4, 12, 3, 5, 15, 3, 4, 12, 3, 5, 15. 책에서는 보통 이렇게 답을 적으라고 시킵니다.
네.
근데 이거나 저거나 답 똑같지. 오케이.
그러면은,
260이래요. 뭔 소리야? 자, 한글로 적어볼까요? 섞어의 두 배는 이렇게 적으면 되나?
네.
섞어의 두 배가 260이래. 근데 문제는 섞어를 뭐라고 적어야 돼?
혼합.
두 개 더한 거잖아요.
네.
두 개를 더한 걸 적어야지. 그럼 여기다 뭐 적어야 돼요?
X 더하기 30 곱하기 2는 260.
그래, 더하고 나서 곱해야 되잖아. 문제는 괄호를 안 해서 문제지.
아, 아, 저.
괄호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 안 섞고 두 배 할 거야. 이건 그지 않아.
아, 그럼 이거는 5번 문제가 그냥 실수였네.
실수였죠. 그러니까 이거 괄호 안 하면은 보리는 두 배 안 하고 30만 두 배 할 거야. 이러면 안 되잖아. 그 다음 괄호 5번입니다. 48개 젤리를 X명한테 5개 나눠줬더니 3개 남았다. 어? 이게 뭔 소리야? 3개가 남았대. 어? 이게 뭔 소리입니까?
남은 거를 점점점 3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지. 이거 나눗셈이란 게 아니야. 나눠줬다라는 거잖아.
아,
젤리 나눠줬다. 줬더니 남은 거가 3이다. 이거 적어야 되잖아, 지금. 젤리 나눠줬더니 남은 게 3이다. 남은 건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라는 거지.
음,
원래 있는 것에서 호로록 짝짝 먹은 걸 빼야지. 이해하셨어요?
네.
전체 젤리 개수에서 애들 나눠준 걸 뺄셈 해야지. 이해하셨어요?
네.
전체 개수 지금 48개이긴 한데 거기서 애들 막 이게 나눠준 거 뺄셈 해야 된다고. X명한테 5개씩 나눠줬습니다. 애들 그러면 몇 개 먹은 거야?
네.
알았어. 한 명한테 5개 나눠주면 5개 먹은 거다. 됐지? 두 명한테 5개씩 나눠주면 10개 먹은 거다. 됐지?
네.
세 명한테 5개씩 나눠주면 15개 먹은 거다. 됐지?
네.
자, X명한테 5개씩 나눠줬어. 몇 개 먹은 거야? 둘이 곱해야 되잖아.
48 5로요?
아니, 그러니까 이걸 뺐다고.
아.
애들 나눠준 게 얘란 말이지. 확인했어요? 그랬더니 3개 남았다. 그래, 얘가 답이야. 나눠줬더니라는 말이 들어가면, 나노가 들어가면 나눗셈인가?
아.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한글이지. 말 그대로. 진짜 한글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답 구하라면은 x가 뭔지 물어보면 x 구해요?
물론 풀라고 하면 답을 구할 수는 있어요. 못 구할 건 없거든.
아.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 여기서 이미 답이 끝났어. 얘 이렇게 적어야 돼.
네.
답 적으면 땡이에요. 오히려 얘는.
네.
굳이 풀자면 이게 마이너스 5x, 이항하면 이게 3a 빼기 48 이렇게 되잖아?
네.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다.
아, 돼요.
빨리빨리 계산할게요. 5, 9, 45, 그래, 요거 5, 9, 9, 9 나와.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10을 싹 다 곱할 거야. 어디다가? 너 있다, 너 있다, 너 있다, 너 있다. 이 네 개에다가 10을 다 곱할 거야. 됐죠? 10을 곱할 거야. 5가 남았죠? 그래서 5x. 5를 곱할 거니까 25가 될 거야. 끝났지? 그 다음에 문제인데, 나 10을 곱할 거니까 얘는 5인데 너는 곱하면 안 된다. 왠지 알아요? 알아, 몰라? 몰라. 오케이. 자, 해보자. 2 곱하기 3 곱하기 거기에다가 난 커다랗게 5를 한번 곱해볼란다. 자, 둘 다 다 곱합니까? 안 되지.
네.
2, 3은 6인데 그냥 6, 5, 30이잖아요. 근데 이걸 분배하듯이 5, 2, 10, 3, 5, 15 하면 이상해지잖아. 그쵸? 곱하기는 한쪽만 곱해야 됩니다. 그렇죠? 왜냐? 얘랑 얘가 지금 곱하기니까 한쪽만. 오케이? 그래서 한쪽만 곱할 거야. 얘는 징그러우니까 얘부터 곱해. 5x죠.
음?
근데 마이너스 5x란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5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라고 미리 적어놓고 그냥 땅땅 곱하자. 분배 법칙 할 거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0x 더하기 25가 되는 거예요.
그거 맞아.
됐어요?
네.
좋았어. 10 곱할 거야.
어, 지금 바로 없어요.
10을 곱할 거야. 오케이. 간단 심플. 오케이. 됐죠? 사라지는 거 먼저 하자.
야, 똑같아.
25 뺐다 더했다. 너 없어졌어. 그치? 마이너스 5가 남을 거 아니야? 마이너스 5가 남았어. 여기서 4를 더했어. 암산이 되심? 안 되면 그냥 적어야 돼, 이제. 됐어요? 답이 나오냐?
왜 너 혼자 푸냐 이 선생아. <laughs> 따라올 수 있겠어요 속도를?
이렇게 개 좋아.
오케이, 자 한번 해보자고. 좋았어. 할 수 있으면 도전해봅니다. 전에 얘기했듯이 답만 꼴랑 적지 말고 계산하세요. <laughs> 그렇지? 이거 내가 푼 거 받아 적으면 안 돼. 됐지? 받아 적으면 안 된다고.
네.
그러니까 한때 이거 안 된 사람 진짜 많았거든. 자, 5x는 막 12. 자, x 뭐냐 보니까 이걸 대답을 못해. 그러니까 이거 대답을 못해. 아, 그래서 그냥 외워. 아, 그냥 우리 밑으로 내려. 그래, 이거 외워. 나 이거 시키려고 우주 우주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안 외운다고. 아니, 안 외웠잖아. 양심적으로. 뭐였었어?
선생님, 저는 왜 왔어요?
A가 0보다 크다, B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써줬잖아.
네.
이거 안 봤다는 거야. 이걸 보고 풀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 이제 괄호 1번에 A가 해가지고 A, B라고 돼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얘가 선생님 제가 눈으로 봤을 때 플러스 플러스네 이러다 보면 요거 적어서 틀렸어.
아, 아,
그러면 안 돼. 이게 뭔 소리냐면 지금 A가 지금 위에 봐보니까 A가 지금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A 플러스죠.
플러스라 적어졌잖아. B는 뭐라 적어졌냐?
B는 마이너스고.
B는 마이너스라 적어졌지.
네.
이 상태를 봤을 때 괄호 1번은 플러스 컴마 마이너스로 해석해야 돼.
아,
보이는 대로 보는 게 아니라 위에 문제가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이게 몇 사분면이야? 이렇게 물어봤어. 4사분면입니다.
네.
그러니까 문제를 위에 한글 읽고 풀어라. 그냥 얘만 보고.
그럼 B는 1 4분면.
그렇지.
그 다음에,
처음보다 18이 크대. 다시. 처음보다 18이 크다. 그럼 요거 맞잖아. 그치? 문제는 바꾼 수랑 처음 수를 뭐라고 적을 거냐인데. 됐지? 지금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적어놨네요.
아,
처음 것은 10의 자리가 뭐 요거고, 뒤에 모르니까 그냥 x 이렇게 잡았나봐.
와, 이게 틀렸어.
이게 네모 네모. 그치? 바꾼 것은 요거긴 하겠네요.
개고생. 오,
그치? 근데 얘를 식으로 뭐라고 적을 거냐 그거 물어본 거죠. 처음 숫자 보니까 요 녀석은 5가 그냥 5가 아니라 50 얼마.
뭐야,
그치?
음,
그러니까 얘를 50 더하기 x라고 책에 적어놓은 거예요. 네모칸에다가. 보이지?
네.
그럼 바꾼 수는 뭐라고 적어야 되냐는 건데, 이 앞에 10 곱해야 되잖아. 100, 그러면 네모칸에다가 이거 적으세요. 이거 적으란 소리야, 네모칸에다가.
나 진짜
확인했어?
저 3 마이너스
자, 이제 그냥 식대로. 오케이. 확인했어요? 식이 어떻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지. 자, 이거 적고 이제 푸시면 됩니다.
아?
됐죠? 바로 2번은 얘 적고요.
어, 봤어. 16분짜리.
괄호 3번은 그냥 계산한 거고, X 구했으면 이제 50 얼마 이거 더 적는 게 이제 괄호 4번이고, 여기까지.
그렇지. 대박.
피하기. 선생님, 이 문제에서 이거 3이랑 9랑 하면 또 3 이렇게 나누면 돼요?
최대 공약수는 3개가 다 돼야 돼. 더 나누면 안 됩니다. 최대 공약수이기 때문이지.
저는 고등학교 때 이거 했잖아. 내 생일 잖아.
0.32, 오케이.
아니,
어, 연우가 전선이는 글쓰기가 있잖아.
맞다, 치워야 돼,
빨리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네.
정비례에서 있잖아요. 이게 y는 해가지고 뭔가 플러스 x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그림이 무조건 이렇게 나온다.
알고 있는
알고 있는 거야?
네.
잠깐만.
그리고 뭔가 마이너스 해가지고 x가 나오면 그림이 무조건 이렇게 나온다. 됐지? 플러스는 무조건 1하고 3 지나간다.
어떻게 식수를 먹어?
마이너스는 무조건 2하고 4 지나간다. 외우십니다. 됐죠? <laughs> 자, 이제 문제 보는 거야. 자, 바로 1번 보자. 5가 플러스냐? 그러면 1하고 3 지나가겠네? 정답 끝. 바로 2번. 마이너스네? 2하고 4 지나간다? 끝. 뭔지 아시겠어요?
네.
그냥 그거 적으면 답이야.
5, 5,4?
완벽해. 무조건 얘부터 읽어야 돼. 앞에 있는 건 x값이고 뒤에 있는 건 y값이 있죠. 그치?
네.
자, 요거래. 그러면 x에다 뭐 넣으란 소리야? 5 넣으란 소리야. 왜냐면 5라고 적어졌으니까. 그치? 여기다 5를 넣었습니다. 자, 여기다 뭐 넣으란 소리야? 3 넣으란 소리야. 왜냐면 y가 3이라고 적어졌으니까. 그치? 여기다 딱 집어넣고 이제 한번 다시 써봅니다. 3은 a 5냐? 이렇게 되잖아. 그치? a에다 뭐 적어야 3 나와요?
3, 5, 3,
너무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거 있잖아. 그냥 다 5분의 3입니다.
야호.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내가 좀 설명 좀 해줄게. 지금 만석이 지금 이 계산 기술을 몰라. 지금 계산 스킬 하나 좀 연마 좀 하자. 지금 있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5에다가 뭘 곱하면 15다. 이렇게 하면 네모 뭡니까?
3이요.
3이지. 곱셈이니까 쉽잖아. 근데 이를테면 이런 것들 학생들 되게 많이 어려워하더라. 이거 4 만들려면 여기 네모 뭐 적어요? 이런 거 어려워해. 그치? 어떻게 합니까? 3을 없애고 4를 생겨나게 하면 되거든? 맞지? 맞냐?
네.
3을 없애려면 이제 하면 되지.
3분의 4.
4를 생겨나게 하려면 4 적으면 되지. 맞나요? 그렇게 푸는 거야. 확인했어요? 이거 뭔 소리야? 5가 있는데 뭘 곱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3 만들어야 되잖아. 뭐 해야 돼? 5를 없애고 3을 만들면 되지. 오케이? 5를 없애려면 요래야지. 오케이?
네.
3 생기려면 요래야지. 그래서 답이 5분의 3이라. 알겠어요?
네.
계산 스킬입니다. 예, 사실 이건 초등학교 때부터 이미 알고 있어야 돼. 특히 분수 곱셈할 때. 근데 이때 연마를 많이 못한 학생들이 많아. 요런 거 좀 잘 기억해 두세요. 실전에서 이게 속도가 상당히 좀 차이가 심하거든? 응, 알았지? <laughs> 얇은 책 있네, 기범이가. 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집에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애썼어요. 잘 가요. 아유, 고생했다, 야. 아, 잘하고 있어.
잘 가자.
가자! 집에 가자!